안녕하세요. 초월당아씨입니다. 2023년 이제 하반기 양띠 운세 또 살펴볼 건데요. 제가 앞전 시간에 양띠분들 내가 자책하지 말자, 내가 노력을 또 많이 해서 지금 나아가는 과정이다, 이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제 45 되시는 분들, 이분들은 제가 상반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 주머니 돈 셀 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돈이 들어오면 잘 모아놔야 되는데 내가 괜히 누구 빌려주기도 하고 다른데 괜히 투자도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돈이 아무도 모르게 새버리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45 되시는 분들, 내 주머니 관리, 내 돈 관리 철저하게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투자는 하시면 손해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투자는 하지 마시고 지금 통장에 차곡차곡 쌓아놓는 것들이 투자라고 생각을 하세요. 내 주머니 새는 돈 관리 잘 하시면 좋을 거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금전적이든 여러 가지 형편상 조금 더 좋아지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내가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 대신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점점 점점 앞으로 좋아지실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오고 이런 돈을 잘 모아 놓으시면 정작 정말 좋은 곳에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들어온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유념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7 되시는 부분요. 이분들은요, 이제 제가 건강, 특히나 위쪽, 위장질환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꼭 체크하고 가시라고 했는데 괜히 내가 병치레가 들어오고 내 몸속 건강이 좋지 않은 형국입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그리고 검진 이런 것들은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온몸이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버겁고 막 움직이기도 귀찮고 무기력하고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조금 툴툴 털고 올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어떤 걱정거리냐면 내 건강이 아파도 이분들은 내 자식, 내 집안, 내 가족 놓지를 못해요. 내가 내 스스로를 걱정을 해야 되는데 내가 다른 사람을 걱정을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나를 중점으로 생각하시면서 올 한 해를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쓸데없이, 그리고 이 가슴 답답한 일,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걱정들을 조금 떨쳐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 69 되시는 양띠분들은요.
이분들은 사실 이제 나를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가지기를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아홉수이기는 하지만 이분들은 이제 아홉수를 많이 타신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행히 올 한 해 내가 좀 궁합이 괜찮은 띠라서 나만 잘 되고 나만 잘 살면 된다. 굳이 내가 이것저것 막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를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과 여행도 좀 다니시고요. 내가 좀 힘들어도 좀 스트레스 받으실 만한 일 걱정거리를 잠시 뒤로 밀어놓고 내가 걱정을 한다고 해서 뭐가 이루어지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내 자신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좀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뒤에 잘 될 운은 충분히 여지는 많으세요. 올해 너무 불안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2023년 양띠 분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분들은 항상 내 스스로의 자신감, 고집이 센 만큼 밀고 왔던 것들을 끊임없이 좀 노력을 하신다고 하시면 하반기에 충분히 잘 될 운기가 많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조금 고생을 하셨더라도 하반기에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